비행기 타러 가요. 드디어 심사를 다 마치고 게이트 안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5시 30분이어가지고 생각보다 너무 일찍 들어왔어요. 이제 갑니다. 드디어. 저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오빠는 이제야 출발을 해가지고 거의 3시간이나 여기서 기다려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커피를 한 잔 사가지고 여기 노숙 중이에요. 5시간 내 노숙 중이에요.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여기서 나와야 되거든. 근데 안 나와요. 어디 갔냐고요.
Few moments later.
빨리 빨리. 지아 화났어요. 빨리 가야 돼요. 거의 다 와갑니다. 아, 이제 짐 찾고 나갑니다. 지아가 혼자 4시간을 기다려서 뿔이 잔뜩 났어요. <laughs> 과연 어떤 반응 보일지 모르겠는데 지금 너무 짜증이 많이 나 있는 상태라 괜시리 긴장되네요. <laughs> 빨리 가서 우리 지아 달래줘야 할 것 같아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짐도 다 찾았고 이제 나가기만 하면 돼요. <laughs> 지금 반가운 마음보다 지아 짜증난 것부터 빨리 좀 달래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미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잠시. 왔다 왔다. 어딨지? 어딨지 지아? 어딨지? <laughs> 뛰는 척 해야지.
<laughs> 어딨지? 왜 안 보이지? 네이버. 네이버. 오, 오. 아, 만났다.
<laughs> 죽여.
화 많이 났지?
<laughs> 진짜 죽여버린다, 이 소리 아까 아저씨.
아, 신난다. 듀얼로 찍어.
그러니까.
네, 다시 있어요.
오빠! 인사해.
시티버스. 아, 홍콩 날씨 진짜 좋아.
그러니까.
미쳤어. I like it.
여기야?
에이스. 홍콩에서 첫 끼다. 아니, 이 중국어니까 뭐 하나도 못 알아보겠어. 뭐가 뭔지.
그러니까. 벌써?
<laughs> Thank you.
와.
과연 너가 먹을 수 있을까?
이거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거는 너 좋아할 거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을 수 있겠어?
약간 오뎅 국물 같다.
오뎅 국물?
먹어봐봐. 응. 진짜 오뎅 국물 같아. 그치? 그치?
먹을 수 있어?
어. 그래, 이거는 이제 먹어봐. 이거 근데 그거잖아, 그냥. 그냥 다른 거야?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음.
먹을만해?
음.
우리 안 찾아보고 왔잖아, 밥집을. 이 우연한 행복이 있는 것 같아.
어쩌다가 맛있는 거 먹거든. 아무튼 새우는 맛있다.
이거 큰 거 고기 하나 먹어. 왜? 왜? 먹어봐.
취했잖아.
스타의 거리로 가고 있습니다. 와, 우와, 미친 거 아니야?
기다려.
진짜 개 이쁜데?
와, 대박.
우와, 와, 씨, 대박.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진짜 홍콩 야경 볼만하네. 와, 홍콩에 왔습니다. 너무 신나.
아, 진짜 미쳤다.
진짜 이뻐. <laughs> 아니 이게 안 담기네 영상에.
그러니까.
아, 아쉽다.
I've got an internet crush. She's not a celebrity, but she's taken. So can't help falling in love. Can't take the hint and give up.
그 누구도 우리 지아를 막을 수 없어. 곧 있으면 레이저 쇼가 시작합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아, 영상 빨리 좀 찍게.
싫어. 징그럽게.
강제로 찍어버려. 와, 근데 진짜 아씨, 담기면 좋은데. 홍콩의 야경. 이거고 우리 야시장 가기로 했지.
나는 말 섞지 마.
알았지?
예. 저 위는 뭘까? 산일까?
말 섞지 마.
혼자 말한 건데.
<laughs>
왜 반응하지?
미친 사람은 혼자 말하고. <laughs>
그냥 혼자 말한 건데.
아,
날씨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미친 거 아니오? 날씨랑 분위기가 진짜 미쳤다 여기는. 아,
맞아.
야시장에 왔다. 와, 여기 먹을 거 천지네. 어? 가다가 땡기는 거 있으면 먹자.
좋아.
우와, 씨. 사람도 엄청 많네.
뭐야?
술 먹기 좋은 곳 발견. 와, 이거다.
와, 이거 진심
어? 여기다, 여기.
먹을까?
맥주 한잔 할까, 여기서?
좋아요.
딱 좋은데? 와, 여기 대박.
안에 있을라나?
홍콩 맥주가 따로 있나?
있지 않을까?
아, 자리가 없냐, 근데? <laughs> 인기 엄청 많네.
아, 물어볼까?
와. 맥사 갑니다. 홍콩에서 칭다오.
오랜만에. <laughs>
칭다오 한 잔 받으시게나.
예. 맛있겠다.
얼마나 맛있을까?
진짜.
반반 섞어야지. 맥사, you know?
아니야,
너무 조금 했나?
반반은 좀 아니지.
반반이야, 맥사는 원래.
아니야.
Cheers.
너무 맛있어, 근데.
짠. 아, thank you. Wow. 오, 너 쏟는 거 아니야? <laughs> 쏟을까봐 무섭다. 아, 이건 맛없을 수가 없다.
오빠 나 까주겠지?
아, 껍질째 먹는 거야. 아, 이거.
아, 진짜. 근데 그거잖아.
근데 너 이거,
뭐, 안 먹어. 그 마늘이잖아.
어? 마늘 아니야.
뭐야?
쌀 같아. 마늘 아니야.
거짓말하지 마.
아니,
아니야, 아니야.
먹어봐.
아, 거짓말 하기만 해봐. 만약에.
마늘인가? 아니, 하나만 먹어봐. 나도.
아니야.
껍질 이거 안 까는 거야. 그냥 먹어. 대가리도 먹나?
와, 이거 내 봐봐. 엄청 잘 나오는데? 껍질은 그래도 까야 되지 않을까?
껍질 그냥 먹어도 되지.
진짜?
진짜 맛있어.
이것도 먹어?
아니, 대가리를 진짜 까. 나봐, 나봐. 맥주 안주로 딱이다. 어때? 왜? 별로야? 뭐가 별로야? 껍질이 별로야? 아니면은? 껍질 그냥 먹어. 먹어도 돼. 끝까지 먹어야지. 여기 끝, 여기 앙 물고, 이 하나를 하면은 다른 걸 못하겠어. 일단 이거에 집중 좀 할게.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 이 뭔가 물컹물컹한 느낌과 양념이 내 손에 묻는 게 너무 싫어.
나 오늘 행복하다.
에휴. 드디어 다 했어.
고마워요.
아, 이제 먹어볼까? 힘들었다.
양하자. 물티슈 있었으면 좋았어.
어쩔 수 없어.
너무 맛있어.
아, 너무 기분 좋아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맛 괜찮지?
그냥 뭔가 그 홍콩 영화에서 보는 그런 감성 있잖아.
어, 맞아.
그 감성을 내가 느끼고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재밌어.
우리 진짜 이제 이번에 가면 이제 여름까지 못 만난대.
7월이면은 언제까지 못 보는 거지?
근데 그래도 시간은 금방 갈 것 같은 느낌이야.
3월 4, 5, 6, 7, 4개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진짜 이번엔 뭐 해야지. 난 이번에 우리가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고 돌아가서 진짜 해야지.
Making me hate you. Probably think it's painful, but really I'm grateful. I think I've seen this before. This is the part where you say you want me to. I say I love you, then you go.
아, 오늘 하루 잘 놀았다 근데 그지? <laughs>
난 오늘 너무 좋았어.
너가 즐거웠으니 됐다.
오빠는 안 즐거웠어?
<laughs>
Where you guys from?
We are from Korea.
From Korea?
Yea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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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How about you?
Have you watched Old Boy?
Old Boy?
The Korean movie.
Ah, I know that. You know?
I'm a big Korean movie fan.
Ah, big fan.
Hello, Pakistan. What's up, man? You alright?
<laughs> Oh my goodness.
That's a very good movie, man. Yeah.
Yeah, right.
People think Squid Game is amazing. No, Old Boy.
<laughs> Okay, bye bye.
Anyway, I leave you alone, yeah?
아, 야시장 진짜 재밌었다. 우리 맥주도 한잔하고, 진지한 얘기도 좀 하고.
그러니까. 너무 좋았어.
<laughs> 오케이, 이제 앞으로 내가 미안해로 끝내는 걸로.
<laughs>
<laughs> 우리의 싸움은 미안해로 끝. <laughs>
미안하지 않으면 이 영상 돌려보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렇게 마무리. 어쨌든 이제 우리의 자그마한 숙소로 돌아가서 하루를 마무리하자고.
그래서 우리는 내일
내일은 마카오로 Let's go.
넘어갈 겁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오케이. 마무리. 안녕.
안녕.
죽겠다.
가자. 오빠 운동하고 싶었다며.
이런 운동 말고.
괜찮아, 이건 더 좋아.
죽겠다.
오빠 뱃살이 없어질 거야. <laughs> 여기 뭐야? 오빠 안 돼, 내가.
잠깐만, 진짜 바지 내려가.